아씨, 아씨. 내가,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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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지. 미쳤구먼. 야, 누구야? 누가 쪼키, 쪼키 거 잡았냐? 멍청하네. 턴더러지? 턴더러 빨리 나와라. 아, 턴더러 없네?
네, 턴드로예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뭐야, 턴더러 어디가? 와, 특혜.
나이스. 아, 나이스다, 나이스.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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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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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빨리 가줘. 빨리, 빨리, 빨리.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나 죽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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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땅 있다.
야, 진짜 real, real legend야다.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진짜 개 레전드. 모커가 잘했네.
왜요, 왜요? 잘했어요, 오늘?
모커가 잘했네. 모커 누구임? 아, 진짜. 아, 진짜, 내, 아, 진짜 모커 잘했다. 진짜 모커 잘했다. 아.
투캐, 투캐.
아, 모커가 진짜 일 등 공신이네.
네네. 아, 나 스파 붙여요. 지동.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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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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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조끼, 위치가, 위치가. 그냥 느긋하게, 그냥 느긋하게 하면 돼, 느긋하게. 위치, 위치, 위치. 잡아, 잡아, 잡아. 조끼, 아니, 로세 잡아, 로세.
어, 어! 올.
너 부엉 한 번만 하지 마. 래퍼드 장인님 또 하나 고맙습니다. 별풍 하나 쏘지 말고.
미쳤냐?
지금.
아, 래퍼장님 열 개 고맙습니다. 야, 스프레이 다시 뿌려라. 저거 누군데, 누구 건데? 야, 저 다시 뿌려라. 야, 올빼미 빨리 다시 뿌려라. 스프레이 뿌려봐. 아니, 스프레이 뿌려보라고, 스프레이. 엿다 뿌려라고, 엿다, 이 씨발, 엿다가. 아, 몰라, 이 씨발. 갈, 갈래, 그냥. 나라 말쌈이.
어허!
나 존나 개짜증난 게 티비, 티비가 길 막혔어.
누가요? 티비?
티비, 티비.
아,
텔레비전이.
그 쬐끄만 게?
그 텔레비전이 길 막혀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쪼키 못 죽임. 그러다가 잡힌 건 아닌데.
<laughs> 나이스.
네?
아니에요.
여기, 여기 가끔씩 들려가지고 아이템 먹고 가시는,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저희가 파이프 나오거든. 염병이나.
음, 나이스.
동인지 문단세. 아니, 동인지 문단세. 모름?
아, 아, 예. 잘못 들었어요.
아이, 아저씨야. 비켜, 이 씨발.
어?
누구야. 누가 나 길 막혔어.
디디디디.
누구야? 누가 나 길 막혔어?
이거, 이거 커버해주세요.
님들 추천과 지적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럴 때 추천, 이럴, 이럴 때 추천받는 거예요, 님들. 시청자님들 지금 백 명 넘게 보고 있으신데, 님들 막 생기시죠? 아이라님, 레이치님, 그 다음에 엘유엔에스님, 그 다음에 쏘쏘한 방송님, 설마 이걸님도 추천 고맙고요. 준이님도 추천 고맙습니다. 삼백육십칠 개. 그 다음에 렌님도 추천 고맙고요. 흑인 취향님도 추천 고맙습니다. 엑소님도 추천 고맙고요. 이온님도 추천 고맙습니다. 솔직히 난 엑소보다는 저는 프렌다가 좋죠. 인정하시죠? 아, 너 진짜 부엉부엉 그러지 마라 했지 내가 진짜 씨발 부엉치킨 같은 새끼야. 대가리 부어부야 진짜.
라인 보소.
아, 살려줘.
뭐하세요? 몰밤이니?
올빼미라서 그래. 밤에, 밤에 야행성이나 태행성이다 캐나?
밥, <laughs> 야행성 동물 아니? <laughs>
<laughs> 태행성 아님? 태행성, 태행성. <laughs>
무슨 동물이야? <laughs>
야, 퇴화했다고요.
불, 불, 어, 있네.
우리 뒤로 빼요, 뒤로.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들어가려고?
저 멍청한 자식. 내가 그리 안 키워, 안 키웠거늘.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파밤, 파밤. 왔어요, 왔어요.
여자요?
<laughs> 네?
아, 너 치킨 어떡한 줄 알았죠?
열 점 따는데? 장키님?
당연하죠. 내가, 내가 몸빵, 내가 제일의 몸빵인데.
어때, 헌터 밀어, 밀어. Good. 어, 위험한데?
아니야, 아니요. 맞아. 개피임, 개피임.
오케이, 극딜.
잡으세요, 잡으세요.
Good, good.
안에서, 안에서 살려, 안에서. 안에서 살려. 어.
Don't worry. Don't worry. Can you hear me? I need some help! That wasn't necessary.
아이고, 미친.
어?
아이고, 미친, 진짜. 부엉이 새끼 저거 누구야? 누가 죽었어?
부엉이가 죽었어, 부엉이가.
부엉이 뭐하냐? 뒤질래?
<laughs> 부엉이 없는데요?
아, 올빼미 새끼 저거. 아, 너 멍청하다고, 씨.
어, 하나 있는데. 어어.
나 살려줘요.
나도, 나도.
무슨, 아, 무슨 헌터가 돌림빵해.
겠죠? 키, 기네.
전 족밥이 아닙니다. 전 족밥이 아니라고요. 현미밥이요.
아, 그걸 원한 게 아닌데. 딴 거, 딴 거.
부모님이 해주신 따끈따끈한 밥? 안 할게요.
Charger!
살려줘요. 저 개피라고요.
봤음, 봤음, 봤음.
나 스피터 치면 안 맞음. 피일나무.
필로 가보실래요? 필로?
필, 필나무, 씨발.
필로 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afe house in the pawn shop.
근데 우리보다 빨라. 아, 겁나 빨라, 겁나 빨라. 다 왔어.
Double time it into the safe room, people.
Reloading.
와, 어떻게 필로 저리 가.
Watch where you point that thing.
번이야, 번이야.
God damn it, this hurts.
빨리 오세요. 멍청한 아저씨들.
Come on, ladies. Move! It's not looking good for me.
I'm really sorry.
Job.
지금 장태님 놀랬음. 뭘 놀래? 아니, 원래 당연한 번의를 한 것뿐인데 왜 그걸 놀래? 에휴, 멍청한 놈들. 당연한 걸 한 건데. 아유, 이, 안녕 이래기.
노래 하나 뽑.
장태님 게임 서든 비제이로 바꿉시다. 레포데 망함. 야, 서든이 더 망했어, 병신아. 무슨 서든어택이야, 씨발. 서든어택이야, 수류탄, 수류탄 투척! 그 다음에 그 뭐, 씨발, 그 뭐, 아줌마 캐릭터 막 딱 해가지고, 따다다다다다다 이질병 씨발, 게임 끝나는 게임 무슨 씨발 서든어택이야, 새끼야, 임마. 네 얼굴이 서든어택이다, 새끼야, 임마. 무슨 씨발 에프피에스 같지도 않은 에프피에스를 꺼내. 누구, 어디 씨발 그 잡종 게임에서. 그 반동도 없는 게임에. 솔직히 레포데도 반동 없지만, 똑같은, 똑같은 게임에서 똑같은, 아유, 씨. 야, 서든도 옛날에 핵 존나 쩔었음. 그 막 그 이상한 거 막, 막 공중 날아다니면서 휴, 수류탄 투척한 거 그 존나 짱났음, 그거.
누가 채요?
Hunters on.
그 옛날 그, 내 옛날에 서든어택 했을 때가 내가 언제지? 내가 중학교 때였나? 중일 때였나 그랬을걸? 중학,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서든어택 했었는데 막 그때 막, 막 공중 날아다니면서 수류탄 투척 이지랄 하더라고. 막, 그 칼 막 긁는데 막 폭탄 막, 내가 존나 날아가더라고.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랐음, 나 진짜. 레포데, 아니, 그러니까 레포데가 아니고, 그니까 그 서든하면서. 뭐 어떤 새끼도 막 컨테이너 안속에 막 들어가지고 막 총 존나 쏘고 막 그 지랄 해가지고. 그 뒤로부터 서든어택 안 했지. 에프피에스에 연을 끊었지, 내가. 이런 병신 같은 게임들 다 있었구나 싶었지.
아, 뭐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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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같이 가, 같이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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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두 명, 뒤에 두 명, 뒤에 두 명. Good, good, good. 자키. 끝나겠는데? 라스트 한 마리.
난 모르겠다, 나는. 나도 서든어택 안 해봐서 몰라. 아, 초콜릿 다섯 개 먹었다. 서든어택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서든어택 보면은 막, 그 뭐지? 애들, 애들 뭐 이상한 거 막 백룡, 정령, 씨발 뭐 별 병신 같은 거 다 써. 아, 난 싫어. 난 그 서든어택 별로 싫어. 안. 야, 서든어택 할 바야 차라리 그냥 그거 하겠다. 그거 뭐고. 그냥 마인크래프트 서든어택 모드 하겠다. 씨. 그게 더 퀄리티 있다. 씨. 차라리 그거, 차라리 그냥 티엔티로 막 던져가지고 막, 뭐 수류탄 투척 이질빵 하는 게 더, 더, 더 재밌겠다. 씨. 야, 크보 저 사람 왜 또 벙어리냐? 뭐지? 크보 왜? 왜, 왜, 왜? 크보 왜 나감? 옛날에, 옛날에 내가 진짜 서든어택 딱 했, 그냥 시청자들이 서든어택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했더니만, 와, 이상한 막 스카우터 막 그 무슨 전투력 측정기 막 그것 그거에다, 그거에다가 뭐, 뭐지? 에이케이인데, 에이케이인데 그 파란 색깔 막 그거 막 덕지덕지 막, 어, 덕지덕지 돼 있는 거 막 그거 막,
어! 어, 어, 베이비! 헐, 왜 추방한대?
야, 크로커다일 시청자인데? 야, 막 시청자 킥해, 막.
<laughs>
아, 우리 방송, 우리 방송에도 막 무서워, 씨발.
뭐야, 이거? 아!
아, 메이플 스토리 하고, 아, 그 메이플, 그 메이플 스토리 하고 싶다 그래.
뭐 없어? 진?
메이플 스토리. 갑자기.
일, 일? 이 말고?
One, one. 그 메이플 스토리 그거, 그거 하고 싶어. 그 법사 캐릭터인데, 그 힐 쓰는 새끼.
아, 그 비숍. 제비시 쓰는 거.
그니까, 아, 그거, 그거 하고 싶어. 어. 갑자기, 갑자기, 어. 그거 아니면은, 그 도적, 도적 그 단검 쓰는 새끼.
그걸 비숍? 십글.
네, 그거.
어헐. 메이플 많이 했지, 내가. 그냥 다 오시네, 이분들. 찾아 레이건 선생님. 찾아 딸피.
근데 그거 존나 재밌었음. 음. 내 옛날에 했을 때가 저격수 키웠었는데, 저격수 정말 재밌게 했었어. 메이플 백 찍으면 할 게 없다고. 그럼 프리 메이플 하지 뭐.
Well, at least this is the right direction.
그냥 프리 메이플 하지 뭐. 근데 일로 와봐야 재밌는 거 보여드리.
어떻게, 어떻게. 길막, 길막, 길막.
길막, 예.
그리고 바나나 재밌지.
Grenade! Fire in the hole!
어찌됨?
아, 불안 맞음.
어, 왔다, 왔다.
내려가지 마세요, 내려가지 마세요. 내가 있을게, 내가, 내가, 내가만 있을게, 여기.
어허, 뭐 왔어.
<laughs>
서포트 하네? 이거, 이거, 그러네, 이거.
<laughs> 저 불 끄고 오지. 뭐야, 뭐야, 뭐야.
당연하죠. 올라오죠. 가셔야, 가, 뒤에 불 터, 던지고.
어.
뒤에 불 하나 던지고 가고, 가고. 리얼 탱크 멍청.
Weapons here. Grabbing a pipe bomb.
여기, 여기 있잖아요.
깜빡, 캐, 저기.
여기서 파이프 던져가지고 탱크, 이거 파이프 폭탄을 이제 넉백 준 다음에 여기 탱크 만약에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넉백 주면은 탱크 여기 낑겨가지고 못 나옴.
네.
그, 그렇다고요.
<laughs> 그런 것도 하네?
Need to find a manhole.
<laughs>
잘 봐요. 내가 진짜 서든어택 내가 도라지 클랜 이 위, 이 위 폭탄, 폭탄 실력 보여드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구, 다 있는데?
야, 씨발 기분 좋다.
네?
야, 살려주세요.
아, 나 미치. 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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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 아, 나 죽는다.
아니, 쪼키부터, 쪼키부터. 멍청아, 쪼키부터.
올빼미야!
This is going to hell real fast.
병신, 올빼미.
Stop whining. Let's go. Doesn't look bad.
I owe you one. Wait up, I'm healing.
아, 개쩌, 개쩌는 거 보여줬잖아요. 당한 거. 아, 야, 나 살려주세요. 야, 올빼미 나와라, 빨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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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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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올빼미 나와서 빨리 살려. 아, 뭐해, 병신아, 살려라고.
아, 위험한데, 이거? 레스터, 디헌터? 어, 좋아.
Watch your ass!
I need some help. Can you make it? I'm okay.
Up you go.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근데 살리면은, 살리면은, 캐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왜, 좀비가 왜 여기서 나와?
못 살리겠습니다. <laughs>
Reloading!
살려보기?
Fire in the hole!
어어. 어헐! 어어어?
Fire in the hole!
병원 뒤고, 병원 뒤. 오헐!
Lewis, use your fr- grenade!
야, 마사카. 마사카. 아, 네. 마사카?